안녕하십니까. 한미연합 연습 자유의 방패 프리덤 실드 훈련이 지난 십삼 일부터 장장 십일 일간 본격적으로 실행되고 있습니다. 자유의 방패, 방패만 있느냐? 그렇지 않다. 창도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아, 그러한 아, 이번에 훈련은 대규모 어, 실기동 훈련이 이십여 개가 병행해서 어, 추진되고 미국의 핵추진 항모 니미츠호가 참여하는 연합 항모 강습 훈련과 한미일 미사일 경보 훈련까지 총체적인, 그 농구로 말하면 만 all court pressing만 아, 네, 버금가는 그런 훈련이 시, 시행되는데요. 이번에 핵추진 잠수함까지 어, 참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어, 미국의 토마호크 미사일을 탑재한 가공할 만한 어, 전략 무기의 동원도 예상되는 가운데 북한이 십이일 하루 전날 실전적 중대한 실전적 조치를 취하겠다 공언한 이후에 에, 북한이 전략 순항미사일을 두 발을 발사하는 모습을 아, 북한의 관영 매체를 통해서 공개함으로써 또 다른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저는 말이죠, 이런 뉴스 자체가 미국 실리콘밸리의 그 뱅크런 현상에도 어, 그것이 더 큰 뉴스가 되고 이것이 뉴스의 아, 핵심으로 자리 잡지 못하는 이 자체가 더 충격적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 한국군의 합동지휘통제체계 훈련의 케이직스라는 것에 플러스해서 한미연합 지휘통제체계를 훈련하는 그동안의 방어적인 훈련을 떠나서 이번 훈련의 특징은 뭐냐? 그 한반도 작전 전구에서 북한의 핵미사일 고도화뿐만 아니고 달라진 안보 환경이 반영된 연습 시나리오를 고려해서 맞춤형 연습을 한다. 그리고 특히 과거에는 그 시나리오에 의해서 북한의 공격에서 어떻게 방어할 것이냐라는 훈련이 있었다면은 이번에는 중점이 그 방어를 격퇴하고 북한 지역을 과연 어떻게 안정화시킬 것인가 하는 시나리오까지 훈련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주목을 끄는 것은 또 북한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사단급 쌍용 연합 상, 상륙훈련과 연합 특수작전 훈련 등 에, 이러한 그 실전적 훈련을 집중적으로 어, 시행함으로써 지금 이 시청하시는 분들이 과거에 독수리 훈련이라고 아주 추위에 떨었던 팀 스피리트 이후에 에, 팀 스피리트에 버금가는 독수리 훈련을 했던 폴 이글이라는 훈련을 상상하실 텐데요.
그런 것으로 수준의 전국급 연합연습훈련, 전국급이라는 게 상당히 어려운 용어인데 한반도 전, 어, 전체를 하나의 작전 지역으로 설정해서 어, 다양한 작전이 수행되고 있다. 근데 여기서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북한이 공언한 대로 전쟁 억지력을 보다 효과적이고 위력적이고 공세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중대한 실체적 조치를 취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과거의 북한식 비대칭 도발은 그 과거의 목함지뢰 도발이나 서해에서의 도발이나 비교적 전술적인 군사적 갈등을 끌어올리는 도발이었는데 이번에 전략 순항 미사일의 그 발사 장면이라든지 그 재원이나 공격 목표를 명확하게 명중했다라는 일련의 그 대남, 대미 선전선동적인 그 세부 내용까지 공개하는 걸로 봐서 상당히 비대칭 전략 도발이고 기습적으로 허를 찌르는 그런 모양새를 연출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중요하게 보는 것은 이 한반도 군사적 긴장을 적정 수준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방패 못지않게 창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격적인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러한 것들이 몰고 올 또 다른 군사적 긴장 고조라든지 제이, 제삼의 파장도 고려해야 된다. 군은 한국군 단독이든 한미연합이든 당장으로 작전 대비태세를 강화하는 작전 대비태세를 강화하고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롭게 위기 상황을 관리하는 훈련 중에 과연 북한이 실질적 도발이 났을 때 훈련이 먼저냐 도발에 대한 대응이 먼저냐라는 그러한 그 의사결정 체계도 중시해야 되는 만큼 이번에 그 지난 삼월 구일 날 근거리 탄도미사일 여섯 발을 발사한 이후에 과연 북한이 전략 순항 미사일은 미국의 토마호크 미사일을 탑재한 핵추진 잠수함에 대한 두려움의 표현일 뿐이냐, 아니면 제이, 제삼의 벼랑 끝 전술로 군사적 긴장을 끌어올리는 상황이 갈 것이냐. 그래서 이 군사적 그 훈련, 한미연합훈련을 통한 연합방위 체제를 강화하는 것은 당연한 조치고, 그거 병행해서 어, 국방부나 또는 어, 대통령실 그 안보실에서는 어, 달성하고자 하는 전략적 목표를 계속 어, 관리해가면서 한미 공조를 강화해야 된다. 바이든이 호주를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실시간으로 어, 이러한 북한의 어, 잠수함 발사 순항미사일 사태를 보고받으면서 어, 어쨌든 어, 국제사회와 공조해서 이러한 도발에 대한 철저한 응징 메시지를 내보냄과 동시에 또한 대화를 통한, 음, 이 상황관리 메시지도 병행해서 나왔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크다라고 봅니다. 그 프리덤 실드 자위의 방패 훈련이 우리의 한미연합 방위 태세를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동시에 북한의 이거에 맞대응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 도발이나 술수, 술책에 대해서도 같이 이, 어, 우리가 대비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판단을 해봅니다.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중대한 실적전 조치라는 것이 위협으로 끝나지 않고, 어, 허를 찌르는 새로운 형태의 도발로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 경제 상황도 어려운데 또 외교, 어, 환경도 어려운 상황에서 이런 한미 간의 공조를, 어, 약화시키기는 어떤 그 쐐기를 박는, 음, 그런 종류의 도발도 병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삼 년 이 봄과 함께 온 이, 이 새로운 한반도 안보 상황에 훈풍이 부는 그런 상황으로 관리돼야 되는데 지금, 아, 한미 연합훈련과 북한이 맞대응을 하는 이런 그 안보 상황은 한반도의 또 다른 군사적 긴장을 최고조로 끌-, 끌어올려서 이것이 앞으로 어떤 상황으로 관리돼야 될지, 에, 국방당국이나 아, 대통령을 비롯한 국가안보, 어, 최고 컨트롤 타워에서 이 안보 상황을 잘 관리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합니다. 감사합니다.